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연인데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아빠가 그 삼각대가 부셔져서 살려 했는데 그냥 유, 유, 유튜브 카메라를 사줬어요. 그거는 이름은 유, 유, 유튜브 사 종 촬영 세트를 한번 오늘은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출발해 갈까요? 고고싱! 안녕! 일단 여기 뚜껑 열어왔어요. 여기 어이구 뽁뽁이부터 빼볼게요. 이거 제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너무 고마워했어요. 그쵸? 네, 해야지. 이거 다 꺼내고 해볼게요. <laughs> 어, 아빠가 뜯어주셨어요. 일단 밑에 있는 이거부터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어떻게 뜯는 거지? 아, 그렇게 뜯는 거구나. 이거 일단 여기 설명서가 있고요. 마이크가 있고요. 그거는 그 이렇게 잡는 봉이 있고요. 요거는 카메라가 아닌데 카메라인가요? 이건 뭐죠?
거치대요.
거치대. 그리고 여기에 링 조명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여기에 빼볼게요. 여기 충전기가 있고요. 이거 조명이 있습니다. 여기 키는 곳이 없네요. 아, 여기 있다. 이거를 누르면은 될 건데 아직 건전지를 안 넣어서 그런 것 같은데 버튼을 눌러도 안 켜져요.
충전을 할게요.
충전기. 이제 한번 요거를 본격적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아, 요거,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게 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제가 유튜브를 찍게 될 건데요. 과연 언제 쓸까요? 어, 여러분 여기 마이크. 어, 보들보들해요. 여기 요것도 있고요. 음, 이건 뭐죠? 전화할 때 그거 같네요.
자, 조립을 한 뒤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조립하는데 벌써 저녁이 됐어요. 일단 여기 요거는 삼각대가 있어서 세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요거는 말을 더 선명하게 할 수 있는 마이크고요. 그리고 요거는 얼굴이 더 밝게 나올 수 있는, 얼굴이 선명하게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크, 색깔도 조절할 수 있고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활용해서 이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